아니, 지금.
인형 많잖아요.
아니, 잠깐, 진짜 뭐 하고 있어요?
아니, 에스더가 인형이 집에 많잖아요.
많죠, 엄청 많죠.
근데 구체관절 인형 또 있다고 사고 싶다고.
네.
근데 구체관절 저번에도 샀고 이제 나이가 4학년이니까 안 샀으면 좋겠어요.
제 용돈으로 사면 되잖아요.
아, 근데 뭘 산다고요? 뭘 자꾸 그렇게 산다고요? 뭘 산다고요?
10,000원치 이거.
뭘 산다고요? 지금 뭘 그만 사요. 그만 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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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거요? 이거요? 9,900만 원이네요, 이게. 이거 산다고요?
네.
아, 다니엘은 뭘 또 이게.
아니, 어쨌거나 마마는 반대예요.
제 용돈으로 사니까요.
아니, 용돈도 엄마 돈인데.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가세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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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빨리. 빨리. 파파 사줄게요. 파파 사줄게요. 파파 사줄게요. 프리티에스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자, 둘이 화해하세요. 둘이 화해하세요. 다음부터 싸우지 마시고요.
네.
자, 이거는 파파가 사준 거예요.
저도 샀어요? 이쁘긴 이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에스더가 4학년이니까 이제 인형이나 장난감은 조금 자제하는 걸로. 대신 예쁜 옷이나 화장품 이제 이런 거 마마가 사줄게요.
네.
알겠죠?
진짜 안 사는 걸로. 자, 푸티님들 앞에서 약속하는 겁니다. 자, 장난감 안 사는 걸로.
안 사는 걸로.
네?
앞으로 무조건 안 사는 걸로. 어때요?
아니요. 그러니까 아예 안 사는 건 아니고요.
네네네.
조금 줄인다고 이제 거의 안 산다고.
줄인다고요? 1년에 한 개.
1년에 2개.
진짜죠?
1년에 2개, 1년에 2개.
자, 악수 다시 한번 하고. 자, 다 안아주세요. 자, 마트에서 싸우지 말기. 마트에서 싸우지 말기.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자, 다니엘도 한 말씀 해주세요.
나중에 내 것도 사줘요.
자, 화해를 했으니까 자, 간단하게 언박싱 하겠습니다. 자, 이거 파파가 사준 거예요. 9,900만 원 주고 파파가 사줬습니다. 자, 뜯어주세요. 아, 괜찮아? 진짜?
아,
아, 조심하세요.
멍이야.
짜자자자자자자잔. 짜자자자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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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900원짜리! 안녕하세요, 푸티님들.
오, 예쁘다.
오, 예쁘네요, 진짜.
진짜 예쁘게 생겼다.
악세사리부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이게 이렇게 날라가요. 자, 뭐뭐 있어요?
빗, 샴푸.
드라이기하고, 아, 우유병 이렇게 있네요.
이거 베개다 넣고 싶다.
베개요? 가방이겠죠. 베개는 뭐예요 이게? 이거 비교잡미.
백, 백. 이렇게 머리를 되게 길어서 이렇게 머리로 해주고 있어요.
머리가 엄청 기네요. 태어나서 한 번도 안 자른 것 같아요. 그쵸?
그 정도 길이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정도 길인데요, 뭐 보니까.
일단 눈이 되게 커요. 먼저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고요.
예, 모자 이거 지금 이거 잘못 불량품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삐져나왔어요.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아주 예쁜 원피스. 그 다음에 신발.
이거 이렇게 올리면 어떡합니까? 아침에. 이게 신발, 하얀 신발.
하얀 신발, 운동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얼굴인데요.
네.
얼굴이 쌍꺼풀이랑 눈이 되게 크고요. 입술이 되게, 네, 진짜 사람 얼굴 같아요.
도톰해요? 오, 진짜, 진짜. 쌍꺼풀 수술한 거 아니에요?
눈썹도 있고요.
눈썹도 붙인 거 아니에요? 입술도 바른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확인해요?
진짜 화장을 했는지.
실제로! 아, 화장했어요? 안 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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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주세요. 다 들킵니다, 이제 곧. 자, 화장했습니까? 자, 화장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 화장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짜자자자자자자자잔! 짠! 오, 화장 안 했어요. 예. 근데 구체관절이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그쵸?
아, 그렇긴 한데 되게 귀엽잖아요. 관절 인형이에요, 관절 인형.
관절이 있어요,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팔다리가 일단 움직여야 됩니다. 아, 일단은 고개를 한 바퀴 돈다. 아니, 여기가 지금 팔꿈치가 여기가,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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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오!
잠깐만. 진짜.
움직여진다니까요.
여기 팔하고 손목에 이렇게 구부러진다는 거죠?
네, 이렇게. 예. 손목도 돼요.
손목도 되고.
무릎 부분도 되고요. 발목도 됩니다. 이 쇼핑백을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품 쇼핑백 같은데 이렇게 명품 브랜드가 안 나와있네요.
네.
룰루랄라 하면서 나는 가야지 하면서 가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관절이 움직인다 해서 관절 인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9,900원짜리 일단 빨리 끝내야 돼요. 지금 파파가 끝내려요. 자, 파파가 지금 빨리 화장실 가야 돼갖고 빨리 끝내주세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우열곡절.
<laughs> 우여곡절 끝에 마마랑 싸워서 이거를 9,900원짜리를 얻었는데요.
우여곡절. 네네네. 네.
파파왕을 이렇게 사줬습니다, 결국.
네네네네.
그래서 나중에 하나 더 살 거예요.
누가요? 1년에 2번 사기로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지금부터 두 개.
그럼 앞으로 마마랑 사이좋게 지내고요.
근데 맨날 그렇게 사이좋게 지내진 못해요.
가끔씩 싸운다는 얘기죠.
자주. <laughs> 농담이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